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케이이씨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 종목은 어, 우선 종목을 소개해드리면, 이 종목은 이제 테슬라 관련주로 해서 이제 거기다가 이제 전자제품을 납품한다고 해서 이슈화 됐던 종목이라서 주가가 계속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죠. 기업을 한번 현황을 개요를 보시면, 반도체 제품이 부품 제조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기존 법인인 주식회사 케이씨로부터 제조사업을 이천육 년 구월에 인적 분할하여 설립되었다. 어, 여기가 포인트 같은데 패키지 개발하는 회사고요. 모바일화 디지털화 요구에 의한 소비전력 제품 개발과 미국 및 유럽 시장 등 신약 개척에 총력을 기울임. 요게 포인트죠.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 매출액은 티알이 오십일 퍼센트, 아이씨가 이십구 퍼센트, 기타 제품이 십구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작년 동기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적자 전환하였지만 전기차, 수소차, 자동차 확대에 따라 자전력, 저전력 부품의 수요 확대에 따른 수요가 증가하며 매출이 확대될 것을 기대함. 어, 제가 테슬라 관련주라고 해서 계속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인데, 예, 테슬라에다 납품을 하고 거기다 부품을 소재를 납품한다고 하여서 주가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가 주가가 이제 조정 기간을 들어가면서 조정을 끝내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끝나는 모습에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고, 주가는 이제 조정이 끝난 기간에 여기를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가, 아, 조정이 끝나가는구나 라는 걸 보고 있는 거고, 조정이 모두 끝나가면서 주가가 이제 만약에 계단식 하락을 하면 별로 좋지는 않은데, 이제 원래 이 주가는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이 뒤에 보시면 오랫동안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하다가 박스권을 요렇게, 요렇게 만들고, 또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박스권에서 지금 바닥권이라는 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이 박스권에서 이제 주가는 바닥이구나라는 걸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측만 하는 겁니다. 확, 확신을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점을 거기에서 이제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의미 있는 구간이 들어왔던, 매수세가 들어왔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을 했었던 이 자리에서 여기를 돌파했던 자리를 여기다 라인을 그으면 요 라인을 긋겠죠. 그러면 이, 이게 얼마냐면 보면 이천삼백오십오 원, 여기를 이제 라인을 이천삼백오십 원을 긋게요. 이렇게 긋게 되면 요 자리가 이제 의미 있는 상승을 하고 돌파를 했었던 자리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요. 일 차 지지만 본다는 게 아니라 이 차 지지 쌍바닥 형태를 만들어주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지지, 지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는 예측만 하는 거고요. 그렇게 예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점과 저점과 저점을 높여가고 있거나 아니면 비슷하게 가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기간을 지나서 과매도 기간을 지나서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divergence가 발생을 하고요. 여기서도 저점과 저점은 그대로 있는데 과매도 기간이 지나 여기 시그널이 산, 살려고 하는 돌파하는 모습을 과매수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stochastic도 보시면 여기 과매도 기간을 지나서 상승을 하려는 돌파하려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고, 엠에이씨디 추세선도 매, 이렇게 보시면 매수 추세가 점점 줄었다가 늘었다가 다시 줄어서 이제는 매수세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divergence는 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알에스아이나 stochastic은 divergence로 보여지고 있고, 엠에이씨디는 말 그대로 추세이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자체가 이제 십일, 십일 거래 이동 평균 거래량을 보면 되는데, 여기를 제가 만약에 본다고 하면 여기를 확대를 해서 보면, 여기를 이제 확대를 하시게 보게 하게 되면 십일 평균 이동 거래량보다 거래량 계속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제가 이제 원래는 이제 계속 엠티에스로 하다가 오늘 이제 평일이라, 아니, 쉬는 날이라서 제가 이렇게 모니터로 지금 노트북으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주봉을 한번 보셔도 이 라인에서 아까 이천삼백오십오 원이었나요? 어, 보면서 이 자리에서 보시면 이천삼백오십오 원 그리면 그 자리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갈 수 있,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스윙 투자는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과매도 알에스아이 과매도 기간을 지나 지금 그리고 여기서도 과매도 기간을 지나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네모난 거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 네모나게 물 고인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게 끝나갈 때쯤 지금 타이밍에서는 아, 매수를 해도 되겠구나 라는 예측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많이 좀 안 좋아요. 근데 뭐 듣기 불편하셨으면 죄송하고요. 주말 하루 동안 남은 주말 일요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